오케이. 네, 고마워. 자, 여기는 활용이고요. 2차 함수가 아니에요. 봐봐. 주어진 식이 그냥 식이지.
네.
그냥 식이야. 물론 2차 함수의 성질을 이용하기도 하고 그렇긴 하는데, 자, 우리 2차 함수는 최대 최소를 알아 몰라? 최대 또는 최소값을 존재하죠. 2차 함수의 y값은 2차 함수의 사실 정확하게 얘기하면 y값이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이해가니?
네.
자, 그 다음에 실수의 제곱은 항상 어떻지? 0보다 크거나 같냐?
0, 네.
네.
그러면 어떤 실수의 제곱의 식은 최소값이 존재하니?
네.
네.
이해가냐?
네.
자, x가 변수야. 그러면 이거 함수긴 한데, 그죠?
네.
그냥 이렇게 놓으면 함수가 아니죠?
네.
자, 그냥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얘는 항상 어떻게 되지?
0보다
0보다 크거나 같나?
네.
그럼 이 식의 최소값은 얼마야?
0.
0인가요?
네.
아, 네.
X가 얼마일 때?
1, 1이요.
1이요.
X가 1일 때 저 식의 최소값이 얼마야?
0이요.
0,
0인가?
네.
자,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얘는 최소값을 가질까 안 가질까? 갖죠? 어떻게 해요?
1, 플러스 3.
아,
아, 네.
그래서 x가 얼마일 때?
5, 아, 2,
2일 때 최소값이 얼마야?
5.
마이너스 5입니까?
네.
따라오니?
네.
그냥 뭐 아니에요?
응?
응?
21이요.
응?
네? 아, 넘기는 건 줄 알았어요.
응? X에다 뭐 넣어야 돼?
2요.
2.
0 넣으면 막 그냥 5가 안 나오는데? 0 넣으면 마일 나오는데 쟤 뭐하니?
아, 아니, 2를 넣고 마이너스 5를 넘기는 줄 알았어요.
자, 이거 식이에요. 등식 아니에요.
예.
두 개 가죠?
예.
얘는 임의의 실수 xy에 대해서 이해갔지?
예.
임의의 실수 xy에 대해서 얘는
네. y가 1 대
뭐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
0.
0,
0이요.
왜? 1보다 크거나 같은 거 아니야?
아, 네.
아,
Y제곱 플러스 4y 플러스 5는
아,
y 마이너 2의 제곱 뿔 1이니까
네.
이해가니?
네.
네,
자, 이렇게 질문할게요, 선생님이. 임의의 xy에 대하여 함수관계 xy가 아닙니다. 임의의 xy 이해 갔어요?
네.
이 식의 최소값은 얼마니?
마이너스 4.
얘 최소값 얼마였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2
2
네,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얘는 최소값이 얼마였어?
y가
X가
y가 얼마일 때?
2일 대
2일 때 1
2일 때.
1.
얘는 항상 뭐보다 커?
마이너스 4.
나 크거나 같아.
네.
자, 등호가 없으면 최소값은 없는 거야.
네.
근데 저거 실수잖아요.
어.
근데 저거 실수 제곱 아니에요?
아,
응? 저거 아니 뭐 그 대명사로 얘기하면 내가 어떻게 알아? 누구?
아, XY가
XY가 임의의 실수야. 뭘 넣어도 상관없어. 자, 여기서 한번 보자. 뭐 얘기를 해.
네, 실수, 아, 알았어요.
자, 여기서 한번 보자. <coughs> 자, 이게 뭔 말이냐면 내가 이 식에다 x하고 y를 아무거나 막 때려 넣쳐.
네.
그럼 식의 결과적으로 식의 값이 변하나요?
네.
네,
무수히 많은 값이 있지 않겠어?
네.
네.
맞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예.
무수히 많은 값이 존재할 건데 그 값들 중에 뭔가 제일 작은 값이 존재하는 거야. x하고 y에다 오만 수를 다 집어넣어도 그래 안 그래? 우리가 계산한 얼마보다? 마사보다 작은 값은 나오지가
맞아요.
하나.
않는 거예요.
이해가요?
네.
자, 1번이 그 얘기입니다, 지금. 어떤 x, y가 그냥 실수예요. 이해갑니까?
네.
X하고 y가 실수인데 이 식의 최소값을 구하래. 근데 x제곱하고 x하고 y제곱하고 y가 있고 x하고 y가 어떤 관계가 없단 말이야. 이해가니? 그러면 이 식의 값, 이 식은 x 플러스 3의 제곱에 y 마이너스 1의 제곱으로 변형할 수 있고, 그죠?
네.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5 이렇게 변형이 되나?
네.
그래서 x하고 y가 막 지멋대로 변하는데 x가 얼마일 때?
마삼.
마이너스
마3이고 y가 얼마?
1.
1일 때가 얘네들이 최소가 되니 0으로?
네.
네.
그러면 식의 최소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5.
이거 y가 아니라 식의 최소값입니다. 이해 갔어요?
네.
그러니까 x가 임의의 실수, 모든 실수가 들어가더라도 x의 2차식이면 그 식은 항상 뭘 가져? 최소값을 가져.
네.
그걸 어디서 배운 거야? 우리가 2차 함수에서 배운 거야 지금. 이것만 따로 놓고 2차 함수잖아. 최소값 가져 안 가져?
가져요.
가능.
가지죠? 얘도 y의 식이긴 하지만 이게 실수라고 생각하면 2차 함수잖아. 최소값 가져 안 가져?
가져요.
가져요.
네.
이해갑니까?
네.
자, 밑에 두 번째 질문을 보죠. 이번에는 임의의 실수 x, y인데 얘네들이 관계가 있어 없어? x하고 y가.
있어요.
있어요.
이걸 만족하는 x, y야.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기서는 x가 마일일 때 뭐 y가 뭐 4여도 되고 5여도 되고 문제가 없죠? 맞습니까?
네.
왜? 임의의 실수 x, y니까요? 이게 뭔 말하는지 모르는데? 얘도 되고 뭐 얘네도 되는 거 아니야?
아, 네.
뭔 말하는지 알아듣니?
네.
자, 식을 보지 말고 우리가 지금 뭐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얘기하고 있다, 선생님 지금. 그래 안 그래?
네.
근데 얘는 1,0일 수 있냐? x가 1,0이라고 얘기하는 게 좀 웃기긴 한데 x가 1이고 y가 0일 수 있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안 되죠?
네.
X가 마일이고 y가 0인 건
돼요.
돼요.
얘네는 함수는 아닌데, 그쵸? x하고 y의 관계가 있습니까?
네.
네.
그러면 이 x하고 y를 만족하는 순서쌍들을 구할 수가 있을 거고, 얘네들을 좌표 평면에 그리면 그래프가 그려져 안 그려져?
네. 그려져요.
그려져요.
그려져요 그거. 물론 우리가 지금 뭐 구할 줄 몰라요. 그릴 줄 몰라요. 여러분들이. 이해가니?
네.
<coughs> 아, 그러니까 그려주면 이렇게 그려져. 이차함수가 옆으로 누운 모양으로. 이건 1학년 2학기 때 배워. 알아들어?
네.
왜? X는 y제곱 빼기 1이잖아.
네.
네.
원래 원인이 x고 결과가 y였지.
네. 네.
그러면 y는 x제곱 빼기 1이면 여기 y에서 이렇게 갈 거 아니야?
네.
네.
그래 안 그래?
네.
근데 이번에 원인이 y야. 이해가니?
네.
결과가 x야. y축이 여기잖아. 그래 안 그래?
네.
이해 갔어?
아.
네.
그러니까 x가 결과가 되니까 그지?
네.
별거 어렵진 않아. 그릴 수 있겠어 이런 느낌으로?
네.
네.
그러니까 x하고 y의 등식은 좌표 평면에서 뭔가 그림을 그려요. 걔네들의 해들을 모아놓으면. <coughs> 무슨 말인지 알아듣나?
네.
이걸 xy의 방정식이라고 생각하면 해가 무수히 많잖아요. 맞아요?
네.
무수히 많잖아. 이 점들이 다 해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네.
지금 x하고 y는 이렇게 관계를 가집니까? 가지고 있죠. 맞습니까?
네.
그런 xy를 어디다 넣겠대? 이런 xy들을 어디다가? 이 식에 넣었다. 이렇게
네.
이 식에다 이렇게 넣었다. 그러면 이 식이 막 값이 막 지맘대로 나오는데
네.
그 식의 값이 모든 수가 나오는 게 아니라 뭔가 어디까지만 나오니까 그거 찾아봐 라고 말을 한 거야 문제에서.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요?
네.
네.
이해 갑니까?
네.
그걸 찾아내고 싶은데 맞니?
네.
X하고 Y가 전혀 관련이 없으면 X 따로 Y 따로 묶어서 보면 돼요. 이해 갑니까?
네.
이런 식을 만족하지 않고 그냥 임의의 실수 x, y가 이렇다. 그러면 얘네들은 x가 0이고 y가 0일 때 마팔이라는 최소값을 갖죠, 이 식은.
Y가 네.
맞습니까?
네.
네.
근데 x가 0이고 y가 0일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문제에서 이걸 전제로 줬어요.
네.
이해해요?
네.
네.
그래서 이 식을 한 문자에 관해서 바꾸고 싶어. 그건 가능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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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그래서 x에 대해서 바꾸려고 해. 이해가니?
네.
아니 뭘 x에 대해서 바꿔.
Y.
Y제곱 대신에 뭘 넣을 거야?
X 플러스 1.
X
플러스 1.
X 플러스 X 플러스 1.
X
다시 x 플러스 1을 넣을 거야.
X 플러스 1이요.
네.
네.
자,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가 진짜 핵심이에요. 근데 천천히 천천히 지금 설명해가면서 가고 있는데, 그럼 내가 이제 y 대신에 x 플러스 1 이렇게 넣을 거 아니냐.
네.
그러면 이 값은요, x 플러스 1이라는 값은요, 범위가 있어요, 없어요?
네. 있어요.
있어요? 왜?
10.
Y제곱이랑 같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x 플러스 1은 음수가 나올 수가 없어.
0보다 네.
음수가 나오면 말이 안 돼.
네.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
네.
그러니까 우리는 앞으로 식에다 대입할 때 이런 식으로 어떤 관계를 가진 xy의 관계를 가진 놈을 가지고 한 문자로 변형하면서 대입을 한단 말이야.
네.
그랬을 때 범위가 나와야 돼. 사실은 연방할 때 대입법 있었지.
네.
그때는 x나 y가 모든 실수가 나오니까 상관이 없었던 거야. 내가 연방 푼다고 이게 넣잖아.
네.
그래 안 그래?
네.
근데 어차피 x가 무슨 실수야? 모든 실수가 다 나오냐?
네.
네.
이해가니?
네.
그러니까 제 범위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이해가요? 근데 여기는 지금 제곱 대신에 넣으니까 x의 범위가 생겨 안 생겨?
생겨요.
생겨요. 이해 갔어?
네.
네.
준성이 따라오니? 이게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x제곱 플러스 4x 마4라는 값이 되는데 이 식이, 그치?
네.
X가 뭐보다? <coughs> 마일보다 클 때야?
네.
<coughs> 알아듣겠어요?
네.
그래서 얘는 함수는 아니지만 이해가니?
네.
함수처럼 생각을 해본다면 마이너스 2에서 꼭지점을 갖나요?
네.
마팔에서?
네.
그래 안 그래?
네.
네.
원래 함수는 아니지만 그냥 저 x값을 보면 이렇게 값을 갖겠죠?
네.
네.
근데 우린 뭐부터 볼 거야?
Y.
마이너스 1부터 볼 거야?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래서 이 식의 최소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7이야. 맞니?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X가 마일이면 y 얼만데? 0?
네.
네.
그럼 마칠 나와 10 가?
네.
알겠습니까?
네.
네.
두 가지 상황을 배웠습니다. X하고 Y가 아무 상관없이 아무거나 넣어도 되는 상황. 맞니? X하고 Y가 이 식을 만족해야 되는 상황. 그리고 얘는 진짜로 어떤 수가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그쵸? 하지만 얘는 어떤 수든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저 식은 만족하는 애들만 넣을 수 있어요. 저 식에다. 이해하니?
네.
처음 배우는 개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태까지는 그냥 정해진 변화를 봤단 말이야. 알려준 대로. 근데 이제는 내가 뭐라고 실수의 제곱이면 0보다 크거나 같다고. 그치? 2차식이면 어떤 최소나 최대값을 갖는다는 사실을 이용해서, 맞습니까? 어떤 주어진 식의 최대값이나 최소값을 구하는 거예요.
네.
1차면 모든 실수예요. 범위가 없으면. 그래 안 그래?
네.
계속 작은 데서 엄청 작은 거에서 쭉 커져요. 그쵸? 최대 최소가 있어 없어? 없어요. 이해합니까?
네.
알겠습니까?
네.
네.
중요한 개념입니다. 대표이제 풀고 넘어가죠. 정리도 하시고요. 지금 선생님 필기한 거에서 칠판에 식은 몇 줄 없는데 이 말로 떠든 게 엄청 중요하지 지금. 이해하니?
네.
좀 어렵고 따라오겠냐?
네.
자, 이 대표이제 정리해서 풀어놓고 그 다음에 유제를 한번 풀어봅시다.